Whale Rock 그것도 whale이 다 보였으면 좋겠다.
고래처럼 보이는 그런 각도가 있겠지.
그러니까 위에서 봐야 되는데 그까지는 드론으로 찍어야 되는 건가?
어, 어, 같은 거 하네요. 어, 어, 입구에서 오백 밧에 트럭 타고 왔습니다. 트럭 기사분이 안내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여기 드론 찍어 주시는 분이 밑에서 안, 계산 안 하고 왔는데 여기 또 있다고 그래가지고 드론으로 우리를 찍어준다고 해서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편집은 우리가 그냥 하고, 어, 동영상만 하는 정도 해도 충분할 것 같고, 대신 칠백 밧을 썼으니까 저녁을 좀 가볍게 먹기로 했습니다.
음. 편집은 준태가 하고. 음.
아니, 이거 좀 볶음밥 프라이 그거 아까 먹은 오십 밧이잖아.
음.
현지 식당 가가지고 오십 밧짜리 이런 거 먹어.
그래.
Want I want to picture for you. Yeah.
어, thank you. 음. 니 걸로 찍어라.
어, 오케이.
내게 화질이 안 떨어진다.
You can go. You can go this now here. To that drone. Open uh picture for you นะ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아빠 고래에서 엄마 고래에 있는 우리를 찍어준다고 합니다. 저기 드론이 떴네요.
그러니까.
예. 자, 드론도 우리를 찍고, 고프로도 우리를 찍고 있고. 오, 줌 아웃 하는 거야. 드론이 이제 다시 우리한테로 온다고 그럽니다. 음.
여기 누우라고 해서 누웠습니다.
오.
여기는 엄마 고래, 이제 아빠 고래로 건너오랍니다.
여기가 엄마야? <laughs> 여기가?
작아 보이잖아. 배가 더 크잖아.
어,
여기 이렇게 한 명씩 들어와서 사진 찍고 나가고 기-, 기다려주고 그러네.
음, 음.
Hello.
Hi.
아유, 안녕하세요. Hello, สวัสดี ค่ะ.
Hello.
애기 고래. 어, 옛날 얘기처럼 어, 드론을 잡아 당기네요, 저 사람들. <laughs> 어. <laughs> 사진 찍으신 분이 사진 체크해 주겠다고 그러네요.
오.
It's good, yeah? Yeah.
우와. Very good.
Yes.
เห็นสาม ตัวนะครับนักท่อง
Yeah.
오.
เที่ยวครับ
Uh, this photo, yeah.
이게 제일 큰 바위래.
이게?
어, 이게 아빠 바위. 저 뒤에 있는 게 엄마 바위.
คนต่อมาเลยครับ คนต่อมาเลย
오, 어찌한데.
어, 여기 아찔하네요. 여기 노란색 경계선 바깥으로 나가지 말라고 돼 있고, 여기서 저기 엄마 바위 보이고, 엄마 바위에서 사람들 드론 촬영하고 있고, 어, 아, 애기 고래는 잘 보이지 않고 저쪽으로는 사람들이 아, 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경계선 같은 것도 없고, 이제 하늘에서 보면은 이게 그 고래 모양이 선명하게 보이겠죠. 우리 드론 찍었는 게 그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어, Three Whale Rock에 이렇게 달려서 올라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밑에서 뭐 축제도 하고, 어, 여기도 이제 선수이신 것 같습니다. 어, 반환점에서 깃발을 다는 것 같고요. <laughs> One, two, three! <laughs>
자, 해리포터.
โอไหม
One, two, three!
Yes, okay.
다시. One more. One, two, three!
바위 밑에 저 평야가 쫙 펼쳐져 있고, 어, 멋집니다.
자. 오케이. 자, 가자.
음, 건너편이 라오스라고 그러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อ่าสวัสดี ครับสวัสดี ครับ ขึ้นไปข้างบนหรือยัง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오,
ไม่ค่ะ ก็เหนื่อยก็เลยเอาแค่นี้
Together เลย
밑에 내려가는 것도 있어?
못 내려간다.
음.
이 미끄러져.
멋지다.
트럭 뒤쪽에 앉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큰 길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가이드가 없으면은 그냥 모르고 지나칠 것 같으네요. 저 트럭 픽업 서비스를 선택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Viewpoint 쌍로이 view. Hello. <laughs> Hello again. <laughs> 여기 viewpoint입니다.
มาระเบียงนี่ เออนั่นน่ะ
여기 태국 분도 계시고요.
โอเคโอเคเข้ามานั่งอยู่ในนี้กัน
태국은 확실히 자동차 친화적이네요. 자동차는 저 다음 신호가 언제까지 그 언제 올지 저 시간을 알려주네요. 저 앞에 뭐 사십, 삼십구, 삼십팔 이렇게 되는 게 시간을 보행자 신호는 아예 없고 인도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어, 여기는 자동차 친화적인 국가네요. 어제 저녁하고, 어, 맥주 한잔 했는 리버사이드 저기 술집 앞으로 왔습니다. Three Whale Rock 구경하고 이쪽에 그, 그 기사님께 이쪽에 내려달라고 해가지고 여기 내려서 어제 중국풍 그 twin bed 있다는 그 집으로 가서 숙소를 잡을 계획입니다. 이쪽 야시장도 생겼네요. 이 호텔에 다시 와서 twin bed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여기에 숙박할 예정입니다.